안녕하세요. 여왕의 레시피 유한나입니다. 아니, 어디서 들으니까 파스타가 라면만큼 쉽다, 가정에서 가장 쉽게 뚝딱뚝딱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들 막 나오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들려고 보니까 왜 이렇게 어려워? 이런 생각 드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가정에서도 손쉽게 파스타를 만들 수 있는 바로 마법의 소스, 바질 페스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질 페스토랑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바질 파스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재료부터 보실게요.
Ah, yeah, my cotton candy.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Hey! Yes, I. Yes, I.
그러면 바질 페스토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페스토는요, 열을 가하지 않고 만든 신선한 소스를 얘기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잣이 들어갈 건데요. 바질 페스토에는 말 그대로 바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신선한 잣이 들어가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잣을 볶아줄 겁니다. 볶아주는데 이 잣을 볶기 위해서 오일이라던가 이런 걸 넣고 볶는 게 아니라 마른 팬에다가 지금 잣만 부었잖아요. 이렇게 잣을 그냥 구워주듯이 볶아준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볶아주게 되면 이 잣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왜 쩐내 같은 거 있죠. 그런 쩐내도 제거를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견과류 특유의 잡내 있죠. 잡내도 제거를 하면서 고소한 풍미는 훨씬 올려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볶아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원래의 바질 페스토에는요, 호두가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취향에 따라서 호두 넣어주셔도 되고요. 캐슈넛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견과류 어떤 거를 같이 활용을 해주셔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저는 오늘 호두를 넣어볼게요. 호두도 같이 볶아주는데 호두를 볶아주는 이유는 아까 잣을 볶아준 이유랑 같아요. 자, 약한 불에서 그냥 잣이랑 호두는 놔두시고요. 다른 거를 손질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우선 오늘의 가장 제일 큰 주인공, 바질이거든요. 바질 많이 들어보셨죠? 이탈리아 음식에서는 이 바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집에 들어가는데 바질 풍미가 나오면 어, 지금 엄마가 이탈리아 음식을 하고 있구나, 뭔지는 몰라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향신료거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신선한 풍미가 올라오는데 이 바질의 향을 풀냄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이 풋내가 싫다, 나는 이 냄새가 너무너무 싫어, 이러면 살짝 데쳤다가 활용을 해주시면 이 바질 향을 죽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데쳐서 바질 향을 없앨 거면 바질을 왜 써요? 그러니까 그냥 활용을 해주시는 게 맛있는 바질 페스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요거 제가 이렇게도 하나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도 준비를 해놨잖아요. 자, 준비되어져 있는 바질 한번 볼게요. 미리 바질을 담아놨더니 보시면요, 끝에 이파리가 이렇게 변한 거 보이시죠? 이게 조금 까맣게 변했거든요. 바질이 탔어요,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불에다가 태운 게 아니고 바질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끝에서부터 까맣게 죽어 들어가요. 이걸 우리가 탔다고 얘기를 하는데 못 먹는 게 아니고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보기에 안 좋잖아요. 그래서 파릇파릇한 바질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준비를 하실 때 이렇게 키친타올을 물을 적셔서 그 안에다가 바질을 짜자잔 이렇게. 자, 차이가 보이세요? 미리 키친타올 없이 준비했던 바질이고요. 이거 키친타올을 물에다가 적셔서 그 속에다가 넣어서 보관해놨던 바질이에요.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나는 이쁜 바질을 얻고 싶어! 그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사실 지금 바질 페스토는 다 넣고 갈아줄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바질이 약간 타도 상관이 크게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호두의 껍질이 떨어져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호두 껍질이 저절로 떨어져 나와요. 혹시 여러분들 그 한식을 하시면서 호두를 물에다가 불려갖고 물에 불린 호두를 꺼내서 이쑤시개로 껍질을 벗겨주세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늘 살짝 볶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가볍게 볶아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그냥 우리 땅콩 껍질 벗기는 것처럼 이렇게 벗겨주면 싹싹싹싹. 그런데 이 이쑤시개는 언제 쓰느냐? 겉에는 되는데 이렇게 속으로 움푹 파인 데는 손이 안 들어가니까 안 벗겨지는 경우가 있죠. 그때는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껍질을 왜 제거할까요? 껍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떫은 맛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껍질을 제거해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다 볶아진 견과류는요, 넓게 펼쳐서 식혀주세요. 자, 그리고 나면요, 마늘을 살짝 볶아볼게요. 원래의 바질 페스토에는요, 마늘을 볶지 않고 활용을 하는데 왜 마늘의 생맛이 올라오는 게 싫다, 마늘의 냄새가 싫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살짝 볶아볼게요.
I'm gonna find me A river, one that's cold as
마늘을 많이 익혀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마늘의 냄새만 빠질 정도로 볶는 거기 때문에 살짝 노릇하다 싶으면 그때 그냥 불을 꺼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마늘이 볶아지고 있는 동안 나머지 재료를 믹서기에다가 넣어주세요. 사실 믹서기, 그 다음에 블렌더, 그리고 절구 어떤 거에다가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바질이 이 갈아지는 정도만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바질의 풍미가 올라오는 게 중요한 거고 그 질감이 다르면 전부 다 제각각 다른 매력의 페스토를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굳이 제가 지금 하는 거랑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 집은 절구밖에 없어. 그러면 재료 다 넣고 절구에다가 이렇게 빻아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오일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치즈를 넣을게요. 혹시 가정에 피자 먹고 치즈 있죠? 파마산 치즈 가루로 된 거. 그거 모아놓은 거 있으시면요. 그 치즈 활용해 주세요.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같은 풍미의 맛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금. 저는 조금 소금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후추요. 그리고 지금 볶아놓은 마늘이요. 자, 보세요. 색이 많이 나지 않고요. 마늘의 매운맛만 빠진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같이 넣어줄게요. 오일은 그냥 다 들어가도 사실 크게 상관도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주인공인 바질 들어가야겠죠? 이거 한 번에 넣고 갈아주셔도 되는데요. 만약에 바질 넣고 한 번에 안 갈아질 것 같아 그러면 나눠서 갈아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한 번 갈고 한 번 더 넣을게요. 자, 보시면요. 숨이 확 죽었잖아요. 여기서 나머지 바질 넣을게요. 요즘에 바질이 굉장히 싸더라고요. 가정에서 직접 키우시는 것보다 사서 드시는 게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지금 딱 농도나 질감이 요 정도 나오면 돼요. 지금 딱 좋거든요. 맛 한번 볼게요. 저는 조금 더 소금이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질의 풍미랑 소금의 짭짜름한 맛, 그 다음에 치즈의 짭짜름한 맛이 같이 섞여서 나오는 그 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싱겁게 해주시면 맛없다는 소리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어, 내가 생각하기에 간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시면 다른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의 양을 줄여주시고 이 페스토로 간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저장 용기 준비를 해서요. 전부 한번 넣어볼게요. 이 상태로 보관을 하면 오래 보관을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살짝 팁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오일을 올려줄 거예요.
이 오일을 올려서 지금 보시면 약간 위에 기름층을 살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 기름층이 있으면 공기랑 바로 닿지 않아서 산화되는 거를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보관하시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일주일에서 열흘까지도 충분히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페스토를 이용해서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물을 미리 끓여놨어요. 이 끓인 물에다가 소금을 약간 넣을게요. 밑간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오늘 오일을 같이 넣지 않을게요. 원래 오일을 넣으면 면과 면이 달라붙지 않는다. 그래서 오일을 넣는데 굳이 오늘 사용하는 이 푸실리라는 면 같은 경우는 서로 달라붙지도 않아요. 꼬불꼬불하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긴 면은 이 사이사이로 소스가 잘 배어들어라, 소스가 잘 껴라, 이러한 뜻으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데에다가 오일로 코팅을 해버리면 소스가 잘 안 묻겠죠. 그러니까 굳이 소스가 잘 묻으라고 이렇게 생긴 면을 오일을 묻혀서 코팅을 해서 소스가 안 묻게 만들 이유가 없는 거예요. 대부분의 푸실리는 칠 분에서 십 분이에요. 그런데 업체마다, 나오는 회사마다 푸실리의 크기라던가 사이즈, 길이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서 익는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뒤에 봉지 보시면 우리 푸실리는 몇 분 익혀주세요 써 있어요. 그 시간에 맞춰서 딱 익혀주시면 먹기 가장 좋은 상태의 파스타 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면이라 그러니까 저거 면이 아닌데 왜 면이라 그러지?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요렇게 파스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파스타는요, 이런 스파게티 면을 비롯한 모든 면으로 되어진 디자인들의 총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거든요. 이렇게 푸실리가 삶아지고 있는 동안 저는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 볼게요. 자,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서요, 밑간을 할 거예요. 밑간을 해주는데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밑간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다가 소금 후추로 뿌려서 밑간을 할 겁니다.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뒤집어 놓으면 소금 후추를 뿌려도 간이 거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상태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소금, 후추도 약간 뿌릴게요.
There is something about you. There's something about you.
그리고 다 삶아진 푸실리를 건져볼게요. 자, 푸실리가요, 몇 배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푸실리를 건지셔서 얼음물에다가 담글게요. 얼음물에다가 담궈주는 이유는요, 조금 더 탱글탱글해져라 이러한 의미로 얼음물에다가 담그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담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가 되게 많아요, 도구가 지금. 우선 첫 번째, 가장 쉽게 버무려 볼게요. 이렇게 물기를 좀 빼주세요. 물기가 들어가게 되면 소스가 묽어지겠죠. 그러면 해놨던 맛보다 간이 흐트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기를 빼주시고요. 아까 만들어놨던 페스토를 넣어볼게요. 어, 기름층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죠. 드시기 전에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활용하실 때 이렇게 섞어서 요거를 한 스푼, 두 스푼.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왜 우리 뷔페 같은 데 가거나 이러면은 요렇게 어, 저 녹색 꿈틀이들은 뭐야 했었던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바질 페스토가 들어간 푸실리 파스타죠. 그런데 이 상태로 나가면 난 좀 안 예쁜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이쁘게 담아야 될까 한번 보세요. 자, 그릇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는 소스를 밑에다가 깔아볼게요. 근데 밑에다가 까는 방법도 있고 파스타를 다 담고 위에다가 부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밑에다가 한번 깔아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양의 페스토는 위에다가 얹어볼게요. 근데 위에다가 전부 다 얹으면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소스를 반반 나눠서 얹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아까 준비해놨었던 토마토 있죠? 넣어볼게요. 간편하게 가정에서는요, 그냥 다 버무려서 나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위에다가 치즈 있네요. 그라나파다노 치즈 조금 갈아서 뿌려주시고요. 경질 치즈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질 한 입 딱 올려서 아, 나는 바질 들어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바질 페스토 파스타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들 바질 페스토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요, 피자 도우에다가 쓱 발라서 바질 페스토 피자도 구우실 수가 있고요. 빠니니 같은 빵에다가 발라서 바질 페스토가 들어간 샌드위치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파스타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만능 소스니까 하나 만들어서 냉장고에 꼭 넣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고소한 땅콩 간식으로 너무나 좋아.
작지만 영양 많고 맛나는 귀여운 내 친구야. 둘이 먹다 싸움 나도 난 몰라. 너무 맛있는 걸 어떡해. 피부에도 머리에도 좋은 걸 언제나 너와 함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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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자꾸만 손이 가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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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eed you. 땅콩아 너를 영원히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껍데기 옷을 입은 해 땅콩 까서 먹는 재미도 좋아. 까고. 손발 차고 혈압 올라 아플 때 약이 되는 친구야. 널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이 땅콩만해지네. 하루 종일 손에 꼭 쥐고 있을 거야. 언제나 너와 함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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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자꾸만 손이 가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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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eed you. 땅콩아 나를 영원히 사랑해. 하지만 많이 먹으면 설사가 나와. 너무 욕심내지 말아줘. 이젠 적당히 먹을게. 소중한 내 땅콩아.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지름길 퀸즈 다이어트 메뉴입니다. 오늘의 식탁에서는 푸짐한 한 끼 밥상을 소개했다면요, 퀸즈 다이어트 메뉴에서는 건강하고 아름답게 날씬해질 수 있는 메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요, 바로 옥수수 스프입니다.
Ah, yeah, my cotton candy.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그러면 옥수수 스프 만들어 볼게요. 스프는요, 사실 아침에 한 끼 식사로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밤에 출출해서 뭔가 먹고 싶을 때 간단하게 드실 수도 있죠. 만들어서 냉장 보관하시거나 냉동 보관해 놓으셨다가 녹여서 데워서만 드시면 쉽게 식사를 해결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 옥수수는요, 캔 옥수수 준비해서요, 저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쫙 뺐어요. 이 캔 옥수수 활용해 주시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캔 옥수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파 준비해 주시는데요. 이 양파는요, 다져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 양파 다지실 때요, 곱게 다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유가 뭐냐면요, 나중에 전부 넣고 갈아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지는 목적은요, 조금 있다가 볶을 거예요. 볶을 때 잘 볶아지라고 다져주는 거기 때문에 곱게 이쁘게 다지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감자도 다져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제가 감자 껍질을 벗겨서요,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 놨어요. 갈변 막기 위해서 물에다가 식초를 넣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설탕을 넣을 때도 있죠. 자, 이렇게 갈변을 막기 위한 목적도 있고, 또 하나는 녹말을 빼주는 목적도 있습니다. 보통 튀김 같은 걸 하실 때는 이렇게 물에다가 담갔다가 녹말을 빼서 튀겨주시면 좋은데요. 오늘은요, 이 감자를요, 녹말까지 활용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녹말을 빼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물에다가 담가서 갈변을 막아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져주실 건데요. 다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작게 큐브 모양으로 썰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서요. 우선은 이렇게 아까 담아져 있었던 물에다가 담아볼게요. 그리고 깜빠뉴를 썰어볼게요. 자, 깜빠뉴 하니까 어 저거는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깜빠뉴는요, 쉽게 얘기하면요, 프랑스 시골빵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나라의 현미밥 같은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하얀색 쌀로 밥을 해서 먹는 거랑 현미로 밥을 해서 먹는 거의 차이가 있잖아요. 이 깜빠뉴도 마찬가지로 통밀, 호밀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 구워주시는 과정은요, 우리 스프 먹으러 가면 위에다가 크루통 올려주잖아요. 그 크루통을 만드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까 손질해놨었던 재료를 넣어서 볶을 거예요. 우선 올리브오일을 둘러줄게요. 원래는 버터로 하면 그 풍미가 훨씬 좋거든요. 그런데 우리 버터 대신에 건강하게 올리브오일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게요. 근데 올리브오일을 이용을 했을 때는 올리브의 풍미가 나니까 버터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굳이 버터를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감자는요, 이렇게 물기를 빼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러면 양파부터 볶아볼게요. 양파는 볶아서요, 향은 좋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살짝만 익어서 투명해진다 싶으실 때 다른 재료들 넣어서 볶을게요. 지금 보시면 살짝씩 투명해지죠? 이때 나머지 재료 넣을게요.
자, 이렇게 감자를 넣고 볶다가요. 오늘의 주인공인 옥수수요. 이미 향이 굉장히 고소한 향이 올라오거든요. 옥수수 스프 만들 때 보시면은 그 옥수수 특유의 고소하면서 달콤한 맛 있죠. 그게 향에서도 느껴져요. 그리고 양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미 설탕을 넣지 않아도 단맛이 나요. 자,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 그릇에다가 펼쳐서 식혀볼게요. 그러니까 어차피 끓일 건데 왜 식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믹서기가 뜨거운 게 들어가도 괜찮은 거면 상관이 없는데 뜨거운 거 들어갔을 때 문제 생기는 믹서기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김 식혀서 사용을 해주시면 안전하게 조리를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크루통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불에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김 식은 옥수수, 감자, 양파는요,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아볼게요. 그리고 우유거든요. 우유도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소금도요. 지금 아예 넣어버리면 소금이 뭉치지 않고 안 녹은 데 없이 맛이 잘 섞이니까 넣어주시고요. 후추 약간 넣고 나머지 후추는 마지막에 좀 넣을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곱게 갈아졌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끓여볼게요, 이제. 넣어주시고 잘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아까 감자를 넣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스프 좀 끓여봤다, 나 스프 좀 해봤어 이런 사람들은 보시면서 어, 저 밀가루 루를 왜 안 만들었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요, 오늘 밀가루 루를 만들지 않고요, 감자를 많이 넣은 거예요. 밀가루를 넣지 않기 위해서 감자의 녹말로 지금 농도를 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에서 미리 감자를 왜 우리 mashed potato 형태로 만들어서 놔뒀다가 스프 같은 거 하실 때 농도 조절 안 되면 한 스푼씩 떠서 넣으시면 밀가루를 넣는 것처럼 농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밀가루의 섭취를 좀 줄이실 수도 있죠.
There is something about you now. There's something about you.
다만 지금 감자가 들어갔고 감자 녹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저어주지 않으시면 밑에 녹말이 가라앉으면서 눌러붙어서 녹말이 있는 데만 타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저어주시는 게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나는 씹히는 게 싫어 이러면 더 곱게 갈아주셔도 되는데요. 옥수수 스프는 이 씹히는 게 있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 주셔도 좋아요. 사워크림을 약간 넣어주시면 시큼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별로 한 거 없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스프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이 방법으로 했는데요. 여러분들 토마토 스프가 됐든 감자 스프가 됐든 어떤 스프여도 상관이 없고요. 똑같이 담아주시고 중간에 크루통 올려주시고 올리브유를 한번 두르고 그다음에 허브 하나 올려주시면 이렇게 이쁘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고요. 간식으로도 만점인 옥수수 스프 한번 만들어 보세요.
I'm waking up, up on the floor, still looking perfect. I'm walking out, out through the door into the circus. I jumped the train, I never pay, 'cause I'm a rock star. You go with me, there will not be drinking of tea. Uh, ain't got a buck, I got the luck, that's how I run it. Down on the ground, I found a brand new crispy hundred. I took it straight down to the bar, 'cause I'm a rock star. You go and pee, your drink is so safe with me. On a roll again, rock and roll again. On a roll again, rock and roll again. Yeah, yeah, yeah. I'm waking up, up on the floor, still looking perfect. I'm walking out, out through the door into the circus. I jumped the train, I never pay, 'cause I'm a rock star. You go with me, there will not be drinking of tea. Uh, I know you like, like what you see, well I can
밥밥집밥밥 기름 발라서 굽지도 않은 파래김과 저 푸른 초원, 김치뿐인 잔도 모락모락 연기가 나던 어머니의 사랑이.